교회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는 그분의 백성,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나는 그분의 자녀, 그러한 관계를 누리기 시작한 한 지체 한 지체가 모인 곳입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공동체입니다. 성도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거듭났지만 여전히 죄 속에 거하며 죄와 싸우며 사는 인간이기에 모든 교회에는 크고 작은 문제들의 한계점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치고 문제가 없는 교회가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문제가 참 많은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세상에 나타날 수 있는 교회의 모든 부정적인 면들이 그대로 노출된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오십 년경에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 안식일마다 회당에서의 그 바울의, 바울이 강론하였는데 그것이 출발점이 되어 유대인이 그를 대적하자 디도 유스도의 집에 들어가서 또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파하다 고린도라는 도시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바울이 있던 당시의 고린도 도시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전에는 헬라 도시였습니다. 찬란, 찬란했던 고대 헬라 도시 고린도는 주전 백사십육 년에 로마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했죠. 그로부터 백 년 뒤에 주전 사십사 년에 로마의 황제 줄리어스 시저에 의해서 이제 로마의 식민지로 다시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에 의해 고린도 도시가 폐허가 되었지만 항구 도시를 끼고 있는 또 그러한 지리적인 위치 덕분에 단시간에 고린도 도시는 상업도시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황제 줄리어스 시저는 당시의 골칫거리였던 로마의 퇴역한 군인들과 로마의 자유민들을 이곳으로 이주시켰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의해서 재건된 고린도 도시는 상업이 발달하자 지중해 근처 여러 지역에서 많은 민족들이 몰려들었는데요. 이 고린도 도시는 로마의 퇴역한 군인들, 그리고 로마의 자유민들, 그리고 헬라의 상인들, 유대인들, 그리고 애굽인, 수리아인 등 그 사체에 파리떼가 끄는 것처럼 돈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고 풍요가 금세 찾아왔고 많은 사람이 부를 얻었지만 급작스런 그런 성장으로 고린도 도시 남쪽 시장은 술집으로 즐비하게 늘어서서 있고 이 도시는 그야말로 폭식, 술 취함, 성행위 등으로 병들어 갔습니다. 갑작스런 이 부의 축적은 부유한 귀족과 자유민들 그리고 그 밑에 노예, 노예들의 그런 빈부의 격차를 더욱더 크게 했습니다. 여러 다양한 인종들이 있다 보니 종교는 어떻겠습니까? 종교도 혼잡스러웠습니다. 로마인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로마의 법과 문화, 종교가 행해졌을 것이고 또 고린도는 역사적으로 고대 헬라 지역이었기 때문에 헬라의 철학과 종교가 있었고 이집트 아시아의 또 신비스러운 종교와 유대 회당 등 함께 그 모든 것이 공존해 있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니 다신 종교였죠. 고린도 도시에는 열두 개의 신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프로디테 신전에서는 그 성전의 여자 창기들이 활발히 활동했고 또 아폴로 신전에서는 남성 창기들이 있어서 이 고린도 도시를 동성애 중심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문화와 종교는 당시 육십오만 명에 이르는 고린도인들의 성생활을 문란케 하고 성행위와 결합된 우상숭배 활동에 몰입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고린도인들처럼 산다라는 동사가 만들어졌는데 그 뜻은 헬라 사회에서 술 취하여 방탕하게 산다라는 표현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고린도인이라 하면 음행한 사람의 대명사라고 불릴 정도로 그 고린도 도시는 문란했습니다. 고린도 도시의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과 전체적인 사회의 분위기를 영향을 받아서 바울에 의해 세워진 고린도 교회 또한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실명으로 거론된 사람들 중에는 아굴라, 브리스길라, 그리스보는 유대인이었고요. 또 브드나도, 아가이고, 구아도, 디스 유스도는 로마인, 그 중에 디스 유스도는 조금 부유층에 속했습니다. 스데바나, 아기고, 엘라스도는 헬라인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대인, 로마인, 헬라인, 지위가 높고 재물이 많은 사람부터 가난한 자와 노예 또는 노동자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 고린도 교회에서 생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성도들 가운데는 상류계층에 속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모두는 주의 만찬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가 된 공동체라고 늘 호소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자 대적자들은 교회를 세운 바울의 권위를 문제 삼았습니다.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게바파, 나는 그리스도파라 해서 서로 파를 짓고 분쟁하며 분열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잘못됐다, 너희들이 잘못됐다 말하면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어찌 그리스도가 나뉘겠느냐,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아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얘기했죠. 사역자들은 각각의 부름과 소명이 있는데 사역자들의 역할을 비교하면서 우위를 다투니, 다투는 것, 또 분열되는 것이 참 어리석다고 바울은 권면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가르친 복음을 헬라주의 이원론으로 왜곡시켰습니다. 분명한 것은 고린도 성도들은 그들 스스로 성령의 사람, 신령한 사람이라고 여기면서 바울을 불신했습니다. 자신들은 신령한 사람이라고, 이 자신들이 신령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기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사 장의 서론을 볼 때 성령에 대한 체험, 특히 방언, 은사에 대한 지나친 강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 우월감은 바로 교만으로 이어졌습니다. 자신들은 세례를 받고 세례도 받고 또 주의 식탁에서 영적 음식을 나누었기에 안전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영적 우월감은 교회에서는 교회 만찬에 참여하고 또 우상이, 우상신전에 가서도 우상 제물을 먹고 그들의 식탁 교제에 참여해서 온갖 음행한 것을 행하면서도 그들은 스스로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바울은 우상신전에서 제물을 먹고 그들의 식탁 교제에 참여해서 음행을 하는 것은 귀신 숭배 사상이다, 우상 숭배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를 피하라 권면하며 호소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영적 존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종말론적으로 몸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고, 따라서 현재의 몸 역시 중요하지 않기에 예수님의 몸의 부활을 부인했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받은 바 성령의 전임을 알지 못하고 성적으로도 문란하여 이 고린도 성도들이 창기와 합하는 등 성적으로도 문란했었습니다. 이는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아들이 아버지의 첩을 취하는 경우도 생겨서 교회 안에 심각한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교만한 성도들은 그것을 보고도 통탄히 여기지도 않고 못 본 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주의 만찬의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날 행해지는 성찬식만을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성찬식을 포함하여 각자가 가져온 음식을 함께 나누는 공동 식사가 행해졌는데 부자 성도는 가난한 성도에게 나눠주기는커녕 가난한 성도들을 차별하여 자기들끼리만 식사를 하여 자기들끼리만 배불리 먹고 포도주에 취해 있는 반면 가난한 성도들은 배고픔을 면할 수 없는 그러한 일도 교회 안에서 생겼습니다. 그 외에도 교회에서 발생한 성도들 간의 이 문제로 세상 법정에까지 가서 끌고 가서 서로 소송하는 문제도 있었고요. 또 결혼 문제와 이혼 문제, 여자의 머리수건 문제, 은사 문제, 직부 문제 등 많은 문제들이 고린도 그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호소, 답변, 권면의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이죠. 바울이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한 발에 담고 있는 이 고린도라는 도시의 상황은 이렇게 열두 개의 신전과 신비 종교로 가득 차 있고 급진적인 상업 도시라는 특수상황으로 인한 음주문화, 또 문란한 성문화, 그리고 갑자기 부자가 되어 더욱 벌어진 빈부의 격차로 인한 그러한 상황, 또 지금은 세례를 받고 주의 만찬에 함께 참여하지만 헬라 종교에서 거기서 이전 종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들의 그대로 되어진 죄된 옛습관, 그래서 스스로 복음을 왜곡하고 교만호, 교만의 뿌리로 시작된 그들은 이제 그들 안에 하나님은 온데간데없고 사람의, 사람을 중심으로 그렇게 문제가 많은, 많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모든 것이 가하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는 바울의 돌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당대 사회의 헬라 문화의 오랜 신념입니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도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추구하십시오. 모든 것이 허용된 그들이 그들의 자유 속에는 언제 어디서나 그들이 옳다고 생각하면 자유롭게 행동할 권리를 의미합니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는 그 교만의 뿌리에서부터 시작된 그 신념을 그들은 사회적 관습의 발판 삼아서 고린도 성도들은 방탕하고 음란한 행위를 즐겼고 남을 업신여기며 분쟁하는 것을 합리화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무엇입니까? 바울은 다른 지체들을 유익하게 하고 지체들을 세워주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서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내 기쁨을 구하는 것이 아니며 심지어 내 유익을 구하는 것은 더더욱 아니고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세워주려 애쓸 수 있는 그 자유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그 예를 일상적인 예, 고기 파는 시장과 관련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성도들은 시장에서 파는 고기를 먹을 것인가 먹지 말 것인가 유대인과 헬라인 사이에서 이슈가 되었고 서로 정죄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시장에서 판 고기들의 상당 부분은 이방 신전 제단에 바쳐진 것인데 이런 고기를 먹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분명히 금지된 것이었고 헬라인들은 이에 대해 자유로운 입장을 취했습니다. 서로의 관습과 습관이 다르기에 입장이 달랐고 서로를 정죄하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고기가 이전에 제물로 바쳐진 것인지 분별하는 것이 가능하기는 하나 너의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그냥 사서 먹으라 합니다. 왜냐하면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다. 음식의 궁극적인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그것이 제물에 바쳐진 것이든 그렇지 않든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바울은 또 한 예를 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은 그리스도와 로마 세계에 존재하는 초청 문화라는 또 다른 음식 문화를 가지고 바울은 예를 듭니다. 불신자가 그리스도인을 초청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불신자의 집에도 가지도 않았을 뿐더러 만약에 유대인들이 그들 집에 간다 해도 불신자의 가정에서 내놓은 음식은 이방 신전의 음식, 제사 음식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음식을 가지고 싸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바울은 불신자의 집에 가서 앞에 차려놓은 것이 우상에게 제사하고 난 음식이냐 아니냐를 자신의 양심을 위하여 위한다고 하여 묻지 말라, 그냥 먹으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자신은 묻지도 않았는데 누가 이것은 우상제사에 올린 음식입니다 라고 말하는 이가 있다면 그 형제와 또 그 형제의 양심을 위해서 이를 먹지 말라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의 요지는 무엇입니까? 시장에서 파는 그 고기나 또 불신자 가정에 초청되는 이 문제에 있어서 바울의 요지는 본질과 비본질의 문제입니다.
교회 안에는 살아온 삶의 방식이 다른 헬라인, 로마인, 유대인 모두가 함께 하는 공동체로 있기에 생각이 다를 수 있다. 그래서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데 대부분의 그 논쟁과 분쟁은 비본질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본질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남의 유익을 구하고 덕을 세우는 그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본질의 문제에 대해서는 단호했습니다. 시장에서 내다 파는 음식에 관련된 문제가 아닌 고린도 성도들이 주의 만찬에 참여하면서 또 우상신전에 가서 식탁 교제를 나눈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그거는 바울은 얘기했습니다. 우상숭배, 이거는 본질의 문제이다. 바울은 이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우상숭배를 피하라, 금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본질과 비본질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느 교회에서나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때로 당의원들끼리, 권사님들끼리, 또 집사님들끼리, 또 우리 아이들끼리 교회를 위함다시고 옳음, 옳은가 그름가라는 데서 왈가불가할 때가 있습니다. 가만히 그것을 들여다보면 그 왈가불가의 이유는 비혼, 비본질을 향해 있을 때가 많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남의 유익을 구하고 덕을 세우는 것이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여러분은 유대 사람에게도 또 그리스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교회에도 걸림돌이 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걸림돌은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입니다. 성도를 실족하게 하는 것이죠. 서로 환경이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우리이기에 비본질로 인해서, 이 비본질로 인해서 지체들을 넘어뜨리게 하여 실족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주님의 사람이라면 이 비본질로 인해서 왈가불가하지 않을 것이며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한 지체의 그 연약한 지체의 신앙을 위하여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자기와 생각이 다르다고 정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궁극적인 것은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라면 불신자의 집에 초청되어 우상에게 바친 제사 음식인지 묻지 말고 먹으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본질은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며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와 같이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정통 유대인 아닙니까? 우상제사에 바쳐진 시장 음식 문제도 그렇고 불신자의 집에 초청되어 가는 것도 그렇고 유대주의자, 율법주의자였던 바울에게는 정말 쉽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그야말로 세상에서 선 사람이었지만 자신에게 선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배설물로 여기고 날마다 자신의 몸을 쳐서 그리스도께 자신을 복종하게 함으로 자신의 교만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본질을 향해서 나가려 부단히 애썼던 주님의 사람이며, 그렇게 주님 앞에 믿음의 경주로 다름박질하여 성화되어 갔던 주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나와 같이 해라 라는 자신의 본보기로 호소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일 절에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교회에서 일어나는, 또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본질과 비본질에 관련된 문제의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있음을 결론 짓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섬김의 사랑을 본받아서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죄인들을 부르러 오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자기를 낮추신 겸손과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순종을 본받아서 살아가자. 바울 나도 살아간다. 사랑하는 성도님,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믿음의 다른 박질로 저, 저 천성을 향해 달려갑시다. 나아갑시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성화된 모습으로 우리 한 발 한 발 나아갑시다 라고 바울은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한 삶 나는 없고 오직 십자가만 드러내는 삶, 나의 삶도 십자가 뒤에 가리우고 예수님만 드러내길 원해요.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내는 삶, 내 삶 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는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해요. 교회 안에 있는 크고 작은 문제, 또 내 삶의 크고 작은 문제가 언제나 우리 옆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누가 설교 잘한다, 아니다, 어느 목사가 더 잘한다, 이런 비본질의 문제, 또 믿음에 연약한 지체를 위하여 우리가 이렇게 행동했는데 또 생기는 다른 성도들의 비판, 내가 주의 일을 열심히 하는데 또 어디선가 들리는, 나에게 들리는 상처의 말들, 무엇이 본질인가, 무엇이 비본질인가, 아직도 이것은 교회 안에서 왈가불가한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러나 바도, 어, 바울 사도의 권면처럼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본받아서 우리가 걸어갈 때에 결코 그것은 손해의 길이 아니요 아픔의 길이 아님을 우리는 기쁨으로 고백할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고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결국 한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구원코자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앞에 서는 것이 이 모든 문제, 본질과 비본질 문제의 해답임을 고백하며 이 말씀을 맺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사는 교회, 그리스도께서 피값 주고 사신 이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은 그리스도의 몸임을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한 지체 한 지체를 귀하게 여겨 나의 유익보다 지체의 유익과 세상의 덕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 한 영혼의 구원을 가장 귀히 여기고 그것을 위하여 내 손에, 내 피에, 내 억울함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기쁘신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렇게 기쁘게 나아가는 주의 자녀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이 거하실 성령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